자, 다음은 자, 18번. 자, 다음 중 에너지의 SI 단위가 아닌 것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에너지. 그죠? 이 바로 보면 바로 나오죠. 에너지 단위, 줄, 그 다음 뉴턴 미터, 그 다음 킬로그램 미터 제곱 per sec 제곱. 그리고 이 와트는 에너지가 아니고, 일률의 단위죠. 그죠? 일률. 자, 일률이나 동력. 예, 같은 말이다. 그죠? 자, 동력의 단위입니다. 예, 그래서 그리고 에너지 단위는 나머지 요거 다 줄, 뉴턴 미터, 자, 킬로그램 미터 제곱 per sec 제곱. 자, 요거고. 정답은 2번 되겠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에너지, 우리 에너지 단위라고 했고, 아까, 일인데, 그죠? 어쨌든 아까도 마찬가지로, 자, 에너지를 가해줘서 일을 하게 됩니다. 일을. 그래서 우리 보통 W는 자, 힘 곱하기 S 이렇게 표현하죠. 거리. 그죠? 힘 곱하기 이동 거리를 이제 이게 바로 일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일을 하기 위해서는 에너지를 가해줘야 되죠. 그래서 이거하고 에너지 일, 이거 다 같은 표현이죠. 그래서 뉴턴 미터, 이게 F 힘 단위가 뉴턴이고, 이게 거리가 여기 미터 단위죠. 자, 그래서 뉴턴 미터가 되고, 이거를 우리는 줄이라고 표현한다. 그죠? 줄이라고 표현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앞에서도 나왔던 것처럼 뉴턴은 힘은 킬로그램, 잠깐만, 힘은 F equal MA죠. F equal MA니까 뉴턴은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 그 다음에 요거고, 요게 뉴턴이고 미터 이래 있죠. 자, 그래서 얘는 킬로그램 미터 제곱, 여기 미터 미터, 그 다음에 S의 제곱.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거 다 같은 겁니다. 예.